내란 특검이 윤석열 전 대통령을 일반 이적죄 혐의로 추가 기소했습니다. 계엄의 명분을 만들기 위해 평양에 무인기를 투입시켜 북의 도발을 유도했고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협했다고 결론 내렸습니다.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의 메모가 결정적 근거가 됐습니다.
본인들의 체면을 손상시켜서 꼭 도발을 해야 되는 그런 지역이잖아요.
실제로 평양을 보냈죠.
네, 김정은 숙소로 있는 관제를 보냈고 안보 위기는 지전 정도 해도 실제 계엄을 할 수 있는 조건이 되잖아요.
그렇죠.
전쟁까지도 염두에 두는 최종 상태.
하다 보면 맥시멈 노아의 홍수. 홍수는 전면전이 벌어져가지고
여기까지가 맥시멈.
그렇죠.
한 명만 사는 거 아니야. 자기들처럼 벙커에 있는.
전쟁이야. 정권 뺏기는 이 전쟁한다. 여기에 머리가 있어.
그래서 저것은 완전히 실제 외환죄에 해당되죠.
미쳤어, 미쳤어.
여인형이가 헌법을 정확히 이해했다. 헌법에는 계엄 조건이 전시, 사변 이에 준하는 사항이라서 95% 이상은 북한 변수예요.
그렇지.
야.
저런 상황에서 계엄이 선포되면은 군은 따를 수밖에 없거든요.
사인은 각오하고 있다 그랬는데. 그러니까 저
지작사령관, 특전사령관,
특전사,
사람들.
방첩사령관, 수방사령관은 가고 있다.
수방사령관.
저 각오 속에는 목숨 걸고 이걸 성공시켜서.
전쟁을 통해 계엄을 성공시키고 장기 집권을 꿈꿨던 윤석열과 그 하수인들은 반드시 처벌받아야 한다.